근데 이어서 죽은 사람이 추럭을 싣고 와가지고 소로미로 우리가 왔거든. 어제 우리는 올 때는 이 처음에는 싣고 이 재를 넘어갔다고. 추럭에다가 싣고 조금 있은 게 다시 왔더라고. 그걸 싣고. 그래 내려가고 요 그때는 포장이 안 됐어요. 아니 그 무공지에 있다. 그래 전부 늘어하더라고. 저니까 막 그래 뒤로 엮어서 늘어가지고 안 갈라 그니까 여기에서는 도로가 있으니까 문 풀어놔준다. 올라가자. 그래가 요리 들고 올라간 길에 보니까 전부 사람이 누가 있더라고. 그래 우리는 저태는 이제 가보지를 못하고 체면 쳐갖고 우리가 내려왔지 그때. 그것밖에 몰라. 그러고 나서 그 뒤에 산에 오니까 영양은 건네는데 불개해갖고서 그 총산 실탄 그 카빈을 가지고 있어. 카빈 껍데기가 소도가 있더라고. 아, 여기서 건네다 보고 쏘았구나. 요새 이제 생각한 게 그 결점이 나네.